Makes you wonder.
연삼을 하루 잘 우려서 색깔도 이쁩니다. 향도 좋고요. 여기에 설탕을 넣어서 당도를 맞춰줄 겁니다. 이십사 브릭스 정도로 맞추려고 계산 공식에 의해서 설탕을 부어봤고요. 잘 저어준 다음에 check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연삼 우린물에 설탕을 조금 넣고 여기에 와인 효모를 넣어주겠습니다. 계산 공식에 의해서 와인 적정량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칠 점 오 그램 넣으면 되는데 팔 그램, 팔 그램 넣었습니다. 와인 효모. 이제 활성화되면 연삼 준비해둔 곳에 부어주면 되겠습니다. 와인 효모가 활성화가 잘 됐습니다. 연삼 우려놓은 거에 당도를 맞춰놓은 이십사 브릭스 맞춰놓은 곳에 이렇게 부어줍니다. 하루 지나면 활성화가 잘 되면 위아래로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내일 이 시간 정도에 보면 됩니다. 맛있는 와인이 되길 기원합니다.